여러분, 우리는 므비보셋처럼 절뚝거리며 살아갑니다. 초라한 인생의 모습뿐만 아니라 믿음으로 걸어가기에는 온전할 수 없는 너무나 많은 삶의 문제들을 안고 있어요. 인생의 결함이 너무나 많아요. 그러나 여러분, 이것이 저와 여러분, 우리에게 결론일 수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 전체를 설명할 수 없다는 것이에요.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이유가 있다는 것이죠. 그것은 우리의 절망과 어둠이 아무리 깊다 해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보다 깊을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치명적인 결함들이 아무리 높은 장애물처럼 우리를 가로막고 있다 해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보다는 높을 수 없다는 사실 때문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추격하시는 사랑이에요. 그가 어떠한 사람인지, 그가 어떠한 일을 하는 사람인지, 그의 문제는 무엇 때문에 일어난 결과인지, 그의 현 상태는 어떠한지 그는 묻지도 따지지도 않았어요. 다만 다윗의 질문은 이것이었습니다. 그가 어디에 있느냐? 이것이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유일한 관심입니다. 그가 어디에 있는가? 이것은 완전히 준비된 사랑이에요. 우리가 어떠한 조건의 삶을 살든지, 어떠한 과거를 가졌든지, 얼마나 추악한 내면의 얼굴이 있던지 이미 작정하신 사랑이라는 것이죠. 그 사랑이 우리의 인생을 향해서도 물었습니다. 그가 어디에 있느냐? 잃어버린 우리를 찾으시는 사랑, 우리를 추격하시는 사랑 말이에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받아들여야 될 하나님의 사랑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은혜는요, 사랑받을 어떨 만한 일을 했는지를 찾지 않아요. 은혜는 상대방의 반응이나 능력과 무관하게 역사합니다. 이제 여러분 자신에 대한 이해는 오직 하나님의 작정하신 사랑과 선택하신 은혜를 통해 일어나야 합니다. 오직 은혜로만 해석될 수 있는 지난 시간과 오직 은혜로만 꿈꿀 수 있는 미래 앞에 서는 것이에요. 여러분, 왜라는 질문 많이 하시죠? 여러분의 고통과 아픔과 실패와 절망에 대해서요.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냐고요. 그렇다면 여러분, 여러분이 받은 은혜에 대해서는 얼마만큼 그 질문을 곱씹어 보셨어요?
왜 내게 이런 사랑과 은혜를 주시는지 말이에요. 이제 저와 여러분은 왕의 식탁에 초대된 사람들로 우리 주님께 무엇을 고백하고 무엇을 드리는 삶을 살아야 할까요? 므비보셋은 말합니다. 내 주 왕께서 평안히 왕의 궁에 오시게 됐으니, 왕이 처소로 오신다니, 왕의 명예를 다시 찾으셨으니 나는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내게는 다른 아무것도 중요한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 다시 말하자면요, 나는 내 삶의 전부를 잃어버린다 한들 괜찮습니다. 내가 가진 것을 전부 원수에게 빼앗겨도 상관없습니다. 나에게 중요한 것은, 내가 원하는 전부는 당신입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를 받은 자의 마땅한 반응입니다. 무엇이요? 사랑이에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최고의 반응은 사랑입니다. 여러분, 인생 억울하세요? 삶이 너무 괴로워서 화가 났습니까? 왜 내 삶을 이토록 되는 일이 없고 풀리는 것이 없는지, 왜 이렇게 힘들어야만 되는지 원망스러우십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게 고백하세요. 므비보셋과 같이 나는 원래 죽을 사람이었지만 나를 주님의 은혜에 참여하게 하시니, 주님의 임재와 사랑 안에 초대해 주시니 내게 다른 어떤 오름이 있겠습니까? 이보다 다른, 이것을 능가하는 다른 어떠한 은혜가 있겠습니까? 주님, 나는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나는 주님으로 충분합니다. 여러분, 이 고백이 두려우세요? 이 고백과 더불어 놓치게 된 인생의 자원들이 생길까 봐 여러분 두려우세요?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이미 약속하신 모든 것이 여러분의 인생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를 원하세요. 모든 것을 얻어도 하나님을 잃어버린다면 나는 모든 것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모든 것을 잃어버렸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나는 모든 것을 얻은 사람입니다. 그 고백을 가진 사람, 그 고백을 가진 사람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이루실 거예요.